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인생 수업입니다. 드디어 클루지 시리즈의 마지막 편에 왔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뇌가 얼마나 불완전한지, 그리고 그 불완전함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알아봤죠. 오늘은 가장 중요한 질문에 답해 보겠습니다. 그럼 결국 어떻게 살아야 행복할까? 완벽함은 존재하지 않는다. 지혜는 완벽함의 착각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SNS를 보면 모든 사람이 완벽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죠? 하지만 그건 편집된 하이라이트일 뿐입니다. 구체적 실천법들. 첫 번째로 충분히 좋음을 목표로 하세요. 100점이 아니라 80점을 목표로 하는 거죠. 80점으로도 충분히 좋은 삶을 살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실수를 데이터로 보세요. 실수는 실패가 아니라 이건 안 된다는 것을 알게 해주는 소중한 정보예요. 세 번째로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세요. 우리는 모두 다른 클루지를 가지고 있거든요. 남의 하이라이트와 내 비하인드 스토리를 비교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서로의 불완전함을 인정하자. 지혜는 관계에서 서로의 클루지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완벽한 사람은 존재하지 않아요. 모든 사람은 각자의 클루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체적 실천법들. 첫 번째로 상대방의 실수를 클루지로 이해하세요. 저 사람이 나쁜 사람이다가 아니라 저 사람도 불완전한 뇌를 가진 인간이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죠. 두 번째로 내 클루지도 솔직하게 인정하세요. 나는 기억력이 나쁘다. 나는 감정 조절이 어렵다고 솔직하게 말하면 상대방도 이해해 줄 거예요. 세 번째로 서로의 클루지를 보완하는 관계를 만드세요. 내가 못하는 걸 상대방이 잘하고 상대방이 못하는 걸 내가 잘하는 상호 보완적 관계 말이에요. 클루지는 고정된 게 아니다. 지혜는 성장 마인드셋을 기르는 것입니다. 우리 뇌는 클루지이지만 고정된 클루지가 아니에요. 계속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 실천법들. 첫 번째로 yet을 사용하세요. 나는 못한다가 아니라 나는 아직 못한다라고 말하는 거죠. 작은 단어 하나가 뇌의 가소성을 활성화시킵니다. 두 번째로 과정에 집중하세요. 결과보다는 과정을 중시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지난번보다 조금 더 잘했다는 식으로 생각하는 거죠. 세 번째로 호기심을 유지하세요. 왜 이럴까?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같은 호기심이 뇌를 계속 발전시킵니다. 뇌의 친화적인 환경 만들기. 지혜는 클루지 친화적인 생활을 설계하는 것입니다. 뇌의 특성을 거스르지 말고 뇌가 편하게 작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거죠. 구체적 실천법들. 첫 번째로 단순함을 추구하세요. 선택지가 많으면 뇌가 피로해져요. 중요하지 않은 것들은 자동화하거나 단순화하세요. 두 번째로 규칙적인 생활을 하세요. 불규칙한 생활은 뇌에 스트레스를 줍니다. 일정한 패턴을 만들어 뇌가 예측 가능하게 만드세요. 세 번째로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피곤한 뇌는 더 많은 실수를 만들어요. 잠, 명상, 산책 같은 것들로 뇌를 쉬게 해주세요. 클루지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들. 마지막으로 클루지 뇌의 선물들을 잊지 마세요. 우리 뇌가 클루지이기 때문에 가능한 놀라운 능력들이 있어요. 클루지 뇌의 선물들, 창의성, 비논리적인 연결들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냅니다. 직감, 의식적으로 분석하지 않아도 빠르게 판단할 수 있어요. 적응력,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유연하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공감 능력, 감정이 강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할 수 있어요.
완벽하지 않은 뇌를 가진 완벽하지 않은 인간, 그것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하지만 그 불완전함 속에서도 사랑하고 배우고 성장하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클루지 인간이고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클루지 시리즈를 통해 우리는 중요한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 뇌는 완벽하지 않지만 그 불완전함을 이해하고 활용하면 충분히 현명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요. 완벽함을 추구하기보다는 불완전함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클루지 인간의 지혜입니다. 긴 여정 동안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 내용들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슬기로운 인생을 살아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